이천이십삼 년도 성탄절, 성탄주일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항상 이 절기 때 연합 예배를 드리다 보면 시간이 밀리고 밀려서 항상 설교할 수 있는 시간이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저에게 한 칠 분 정도 어, 시간이 주어졌는데 십오 분 정도에서 이십 분 정도 준비했다가 지금 설교의 양을 줄여야 되는, 그래도 끝나는 시간을 우리가 맞춰야 되니까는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읽은 말씀은요, 어떻게 보면 성탄절 메시지로는 잘 다루지 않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듯이 만왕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그 성탄절은 기쁨이 넘쳐야 하고요, 찬양이 넘쳐야 하고요, 축제의 절기가 되어야 되는 그런 날이 맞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잘못도 없는 갓난아기들이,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이 죽임을 당하는 일이나 그 죽인, 죽은 아들, 아이들로 말미암아, 아기들로 말미암아 통곡하는 이 어머니들의 모습은 아무래도 성탄절 분위기와는 잘 적절하지 않고 어울리지 않는 그런 본문인 듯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성탄절에 아, 이 부분을 잘 전하고 있지도 않고, 그 다음에 성경에도 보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예수님의 탄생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거의 비슷비슷한 그 같은 사건을 다루는 성경들이 그 세, 네 개의 복음서가 겹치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이 유아 학살의 사건은 이 마태복음에서만 간단하게 다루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왜 이 아이들이 성탄절에 죽는 이 사건을 기록했을까요? 아무런 소용이 없는, 들리, 들려지기 싫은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왜 이 성탄절의 이 비극적인 사건을 알려주고 있을까요? 특별히 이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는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예언을 통해서 그 말씀을 인용하면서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시는 것이 그 아기 예수를 통해서 성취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으로 돌아가 보면 베들레헴에는요, 그 유아 학살 사건을 통해서 어머니들의 눈물이 만연해 있고 통곡의 소리가 들리고 있고 또 슬픔이 넘쳐나고 있지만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것이 장차 놀라운 구원의 소식을 미리 알려주고 있는 전주곡이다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기쁘고 또 즐겁고 또 많은 축복과 축하의 시간도 우리에게 마음껏 누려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는 그 순간에 헤롯이라고 하는 그 악한 왕을 통해서 그 어린아이 두 살 미만의 남자아이들이 죽게 되는 그런 역사의 의미가 무엇이, 어떤 것이 있겠느냐. 이것을 우리가 아, 곱씹어 보고 또 우리가 이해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성탄 이야기는 우리들의 생각과 같이 결코 그 시대 때의 낭만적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 성탄 이야기 속에는 헤롯도 있고 유아 학살도 있고 그 어머니의 통곡 소리가 있듯이 그 비극적인 장면들이 반드시 첫 번째 성탄에 있었던 모습을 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베들레헴에 태어난 그 예수님을 우리가 경배하려 할 때에 그 예루살렘에서는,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서는 헤롯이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며 그 어린아이들을 학살했던 그 사건을 통해서 주님과 더불어 주님의 태어나심에 그 의미가 참으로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는 것에 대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가리지 않고 막으려고 했습니다. 막으려고 했어요. 그렇듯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또 여러, 저와 여러분들의 이 믿음 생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의 모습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막으려고 하는 악한 세력이 있었듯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신앙생활 속에서는 반드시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데에 방해를 놓는, 우리의 인생을 막는 그런 세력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헤롯이 그렇게 아무리 발부둥 쳐도 희망을 꺾지 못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헤롯이 자신의 권력으로 무고한 아이들을 죽일 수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는 태어나셔서 그분은 죽지 않으시고 살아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음의 눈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희망을 헤롯이라 할지라도 꺾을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오심을 방해하려고 했어도 그 사단의 괴력, 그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께 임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듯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구주로 주인으로 영접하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환난과 고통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결코 우리의 믿음의, 믿음의 삶을 꺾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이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태어나심은 결코 환영받지 못했어요. 주님의 탄생은 결코 많은 사람들로부터 경배받지 못했어요. 물론 동방박사가 있었고요. 또 목자들이 있었고요. 또 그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태어나실 것을 미리 찬양하고 경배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소수의 사람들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헤롯을 비롯하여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기뻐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것이 우리의 기독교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믿는 우리의 삶이 그렇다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참 많이 힘들었죠? 또 어려움도 많이 있었죠. 그러나 그것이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우리의 믿음의 삶인 줄 믿습니다. 왜요? 주님께서 그렇게 사셨으니까요. 주님께서 그렇게 태어나면서부터 그 비극 속에서 그 성탄의 이야기가 꽃피었듯이 이천이십삼 년도 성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성탄의 꽃을 피우는, 또 성탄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그분을 경배하는 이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